카붐 나오네요. 한 건 했다. 카붐, 네, 카붐이 나온, 네, 나오네요. 네, 나오긴 한다고. 어, 오늘 열어볼 박스는 바로 네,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파니니 프리즘 프리미어 메가 박스입니다. 어, 이공이공, 이공이일 년도 시즌이고요. 네, 오늘 네 박스를 뜯어볼 예정인데요. 여기에는 핑크 아이스 프리즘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낮은 확률로 여러분 모두가 좋아하시는 카붐이 나옵니다. 네, 오늘 이걸 한번 뜯어볼 예정이고요. 네, 카붐이 나-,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자, 그냥 깔끔하게 그냥 계속 갈게요. 네. 열두 팩이 있습니다. 한 박스에 열두 팩 있고요. 하나에 다섯 장씩 있습니다. 네. 자, 가겠습니다. 첫 팩부터 네, 갈게요. 자, 아부바카르 카마라, 네, 프렘이고요. 자, 맥버니 셰필드, 맥버니 셰필드고요. 자, 파블로 포르날스. 그 다음 얘는 웨스트햄이고요. 네. 그 다음에 마테우스 클릿인가요? 네, 리즈 나왔습니다. 리즈 핑크 프리즘 나왔고요. 자, 후이 파트리시오 실버 나왔습니다. 자, 울브스네요. 울브스 누구시죠? 울브스는 민구아버님이네요. 네. 클리호인가요? 저는 네, 잘 모르는 선수입니다. 네. 자, 클리오 이쁘네요. 이게 핑크 프리즘이에요. 네. 여기에서만 메가박스에서만 나오는 핑크 프리즘. 한정수는 없습니다. 한정수는 따로 없어요. 근데 핑크 프리즘이에요, 그냥. 핑크요? 핑크는 어 핑크가 몇 개 들어있더라? 핑크 몇 개인지 한번 볼게요. 네, 핑크가 어 이십, 스물두 개 들어있다는 건가요? 한번 볼게요. 스물두 개 들어있을 리는 없을 것 같고. 아, 한정수요? 아, 장갑 낄까요? 아, 여러분 질문이 너무 많아요. 어, 민구아버님 제가 장갑 껴드릴까요? 그냥 프리즘이, 그냥 메가박스에서 장갑을 안 꼈는데 하면 껴드리겠습니다. 자, 리스 제임스 나왔고요. 아, 루키. 아, 장갑 나와서 장갑 쓴 건. 어. 아, 키퍼 나와서? 아, 네. 아, 네. 폴 포그바. 네. 이적을 할지 안 할지. 자, 픽포드 나왔고요. 네, 에버튼입니다. 픽포드는. 그 다음에 프리즘. 가브리엘 제수스. 어, 또 제 거네요. 그 다음에 베르바인까지. 네. 베르바인까지 해서 두 장 나왔습니다. 이거 일일이 하려면 좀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네. 어, 제수스랑 베르바인. 이거 핑크 그냥 한, 한 박스 다 뜯고 한 번에 그냥 슬리브 다 집어넣을게요. 네, 그게 나을 것 같네요. 네. 이러다가 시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네. 이공이일에, 이공이공, 이공이일에 마르티넬리가 있나요?
네, 마르티넬리 없을 거예요. 네, 마르티넬리. 자, 카일 바틀리 나오고요. 자, 로비 브래디, 파비앙 델프, 그 다음에 이에나치오입니다. 네, 레스터의 이에나치오랑 탕기 은돔벨레. 네, 금돔벨레인지 은돔벨레인지. 네, 이거는 한꺼번에 그냥 다 나중에 정리할게요. 이거 어차피 스물두 장 나오는 것 같으니까요. 네, 이공이공의 최고 루키, 네, 스물두 장 있다고 들었어요. 네, 한 박스에 스물두 장 있습니다. 아, 사카 있나요? 아스날은 어쨌든 뭐 많으니까요. 뭐, 자, 보시죠. 카붐을 노려야죠, 여러분. 카붐. 아스날은 카붐 페페 나옵니다. 자케리슨입니다. 자케리슨 나고요. 아, 이거 빼야 되겠다. 자, 자케리슨, 필포든, 필포든, 안토니오, 그 다음에 부카요 사카. 사카 얘기하니까 나오네요. 네. 사카 나왔습니다. 사카랑 리아드 마레즈. 네, 핑크 나왔습니다. 네. 그래도 사카는 넣어줘야죠. 자케리슨 아닙니까? 근데? 제케리슨이라고 하던데, 자케리슨이라고 하던데. 네, 팩당 핑크 무조건 한 장씩 나오고요. 실버도 시, 어, 핑크 안 나오는 애들은 이제 실버 나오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네, 마레즈 핑크. <laughs> 자크와 콩나물, 네, 갈수록 개드립의 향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자, 파트릭 밤포드. 자, 알폰소 아레올라 골키퍼고요. 네. 어, 섞여버렸다. 루키랑. 네. 자, 레드먼드, 닐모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슈마이켈 골키퍼 나왔습니다. 네. 레스터죠. 그 다음에 알렉시스 맥 알리스터네요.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에. 네, 브라이튼 누구시죠? 브라이튼은 네, 브라이튼 아스날님이네요. 네, 루키니까 루키는 또 빨리 넣어줘야죠. 네, 프리즘 카드가 이쁘죠 원래. 프리즘이 원래 고급 브랜드 아닙니까? 제일 핑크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네. 갤러거요. 제가 아는 갤러거는 그 오아시스의 갤러거, 리암 갤러거밖에 모릅니다. 앤디 로버트슨 나왔고요. 자, 다니 세바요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파트리시오 또 나왔네요. 자, 말틴 두브라브카, 뉴캐슬의 두브라브카 골키퍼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벤포드, 벤포드 실버, 벤포드 실버 루키 나왔네요. 네, 벤포드 실버 루키는 네, 리즈니까 제 거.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벤포드, 네, 벤포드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토나 카붐이 나와야 됩니다. 카붐. 자, 오렌지님 겐톡 주세요. <laughs> 네, 리즈 겐톡 주시면은 네, 일괄로 넘기겠습니다. 자, 키넌 데이비스 나왔고요. 자, 부페, 부페 나왔습니다. 부페. 그 다음에 솔리 마치인가요? 네. 그 다음에 트레제게, 트레제게, 아스톤 빌라의 트레제게 나왔고요. 마지막 카드는 조엘링턴입니다. 네. 아, 이 카드 흰 거 보세요. 여기 흰 거 봐요. 자, 맨시티 나온게요. 카붐 나옵니다. 네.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봤는데요. 정말 극악의 확률로 나옵니다. 카붐에서 근데 이공이일이 카붐이 나오는데 선수 리스트가 별로 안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데브라이너 나오면 최고 좋습니다. 네. 자, 알리송 나왔고요. 골키퍼죠. 자, 쿠야테, 쿠야테 선수 나왔고, 루크 토마스, 루크 토마스는 레스터인가요? 레스터인 것 같은데? 네, 레스터네요. 레스터. 그 다음에 조시 브라운힐, 번리입니다. 번리. 번리는 누구신가요? 세절기 서포터님 번리 나왔고요. 앙토니 마샬 나왔습니다. 앙토니 마샬. 마샬 요즘에 마샬 맨유 언제 떠나나요? 빨리 떠났으면 좋겠는데.
자, 자, 랑 조시 브로니. 어, 죄송해요. 이게 제가 마이크를 사다 보니까 마이크도 놓고 캠도 놓고 하니까
마이크를 멀리 두라니까.
마이크를 멀리도? 아, 근데 나는 이게 좋아. 내 목소리가 너무 잘 들려. 자, 다음 카드 가겠습니다. 아직 박스 많이 남았으니까 오늘 시간도 많고 하니까. 어? 뭐야 이거? 자, 어? 뭔가 카붐의 느낌? 데브라이너 카붐 나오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십시오. <laughs> 자, 올리 와킨스 루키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밀리오베치인가요? 크펠 나왔습니다. 자, 어, 손흥민. 손흥민 드디어 첫 장 나왔습니다. 자, 일 번 손흥민 나왔습니다. 핑크 손흥민도 오늘 볼 수 있기를. 자, 어, 뱀포드. 뱀포드 핑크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디 디앙, 디앙, 디앙가나인가요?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곤님 저랑 바꾸셔서, 네, 핑크 루키가 하나 나왔네요. 네, 핑크 루키 하나 나왔고요. 뱀포드도, 네, 루키. 네, 리즈 오늘 터지나요? 이게 맨날 저는 항상 좋은 카드 들고 가고 이러면은 좀 마음이 안 좋아요, 사실. 모두가 약간 다 행복하게 히트를 다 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잘 나와야 돼. 흥민이니까. 자, 손흥민까지 해서 했고요. 자, 이 팩은 이제, 네. 죄책감이. 아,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픽 참여하는 건데. 자, 페데리코 페르난데스, 벤 오스본, 그 다음에 티모시 카스탕게인가요? 뭔지 모르겠네. 레스터고요. 산더베르에, 산더베르에 맞나요? 셰필드의 산더베르. 그 다음에 윌 스몰본, 소튼의 윌 스몰본 나왔습니다. 이게 루키만 나오려고 했는데 루키가 계속 나오네요. 근데 축구에서는 그렇게 딱히 루키의 그 의미가 그렇게 좀 세지 않지 않나요? 왜냐면 루키라는 게 그 시즌에서 첫 번째 데뷔니까. 자, 첫 번째 박스가 끝나갑니다. 첫 번째 박스에서 과연 카붐이 나올 수 있을지. 아, 정말 뜯기 힘들다. 악력이 좋아야 됩니다. 어, 자, 뒤로 해서 볼게요. 자, 자, 다렐 폴롱, 폴롱 나왔고요. 자, 데일 스티븐슨, 아다마 트라오레, 아다마 트라오레 나왔고요. 반더비크입니다. 자, 반더비크랑 마지막은 제임스 맥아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괜찮으면 빠른 진행을 위해서 제가 핑크는 나중에 그냥 일괄적으로 슬리브 씌워도 괜찮겠습니까? 괜찮으시면 그렇게 할게요. 안 괜찮으시면 뭐, 네, 그러니까 따로 하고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알렉산더 아놀드 나왔고요. 자, 메가시, 메카시, 제이미 바디, 제이미 바디 나왔고, 자, 벤 존슨 웨스트햄이고요. 다니엘 포덴세 나왔습니다. 포덴세, 울버햄튼의 포덴세까지 해서 네, 첫 번째 박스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진짜 대박 선수나 루키만 넣을게요. 음, 꺼도 될 것 같아. 네. 자, 첫 번째 박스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고, 네, 끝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 박스로 바로 이동을 할게요. 네. 자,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이거 슬리브에 좀 잘 넣는 방법 있나요? 저 알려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저 항상 슬리브에 좀 못 넣어서 항상 좀 고민이거든요. 자, 두 번째 박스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카붐이 있기를.
네, 리즈가 이때 그 비엘사 매직이었나? 그래서 되게 초반에 잘 치고 나와서 아마 이 시즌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첫 경기 때 리버풀이랑 비겼나 했던 그 시즌인 것 같아요. 아, 리버풀한테 이겼나? 네. 그래서 되게 막 리즈가 막 돌아왔다 이런 시- 네, 네, 이때가 리즈가 첫 승격한 그 시즌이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아, 졌, 졌군요. 아, 그때 되게 재밌게 했구나, 게임. 네, 비등하게 했군요. 네, 저도 은근히 축구를 많이 압니다. 막 그렇게 깊, 딥하게 알지 않아요. 자, 첫 번째 박스, 여기 첫, 아, 두 번째 박스의 첫 번째 팩 갑니다. 네. 에즐리 콩스다 모르겠고, 스코어 댄, 일카이 군도간, 군도안이죠. 군도안. 네, 군도안이고요. 그 다음에 라포르테, 라포르테 나왔고, 애슐리 웨스트우드 나왔습니다. 핑크 엄청 많이 나오네요. 일단은 여기에서 실버는 두 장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인 히트은 실버입니다. 아, 카톡 소리 나오나요? 아, 죄송해요. 카톡 소리가 나오는군요. 아, 이게 제가 알림을 안 꺼놨나봐요. 자, 카톡 소리 껐습니다. 죄송해요. 아, 네. 아, 카톡 소리가 계속 났군요. 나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네. 점, 네. 자, 이렇게 피드백 제깍제깍 주시면 저는 너무 좋아요. 자, 존조 셸비 나왔고요. 자, 베드트, 라이언 베르트란드인가요? 네. 그 다음에 라이언 프레드릭스. 자, 찰리 테일러. 그 다음에 맥토민이었습니다. 맥토미니까지 해서 나왔고요. 자, 바로 다음 카드. 네, 저도 카붐 주고 싶어요. 네. 네, 이 차 없습니다. 네, 일 차밖에 없습니다. 네, 저는 원래 이 거의 대부분 이 차가 없어요. 네. 아, 시계 스트랩이요? 감사합니다. 이거 짭이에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습니다. 네, 사디오 마네. 그 다음에 에제, 라힘 스털링이죠. 네, 라힘 스털링 나왔고요. 데니스 프라트. 네, 레스터의 프라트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러드 보엔, 제러드 보엔 나왔습니다. 선수 중에서 되게 유명하거나 비싼 선수 있으면 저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전 잘 모르니까요. 어느 정도는 아는데 그렇게 막 루키 이런 애들은 잘 몰라요. 네. 이찬 노래방이요. 임창정님, 임창정님 좀 강퇴 좀 해주세요. <laughs> 자, 보엔 괜찮나요? 아우. 자, 맨디, 에드와르도 맨디 골키퍼 첼시였죠. 조니건 나왔고요. 호이베르, 네, 호이비에르 나왔습니다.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나왔고, 카일 에드워즈, 웨스트 브로미치의 카일 에드워즈, 얘는 공격수인가요? 미드필더네요. 그 다음에 에런 램즈데일, 네, 램즈데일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골키퍼 실버가 나왔습니다. 네. 왜 장갑 실버가 나올까요? 골키퍼 나올 거면은 알리송 정도는 나와줄 때 하나. 아, 리즈만 슬리브 나오라고요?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 <laughs> 네. 이공이공의 최고 루키가 누군가요? 한번 네, 축구 잘 아시는 분 한번 알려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뱀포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이공이공 최고 루키 누구지? 뱀포드인가요? <laughs> 뱀포드 하지 말라 했잖아요. 자, 자, 로메인 소여스 나왔고요. 자, 벤테케. 자, 벨기에 공격수 벤테케. 톰 데이비스. 한때는 번뜩였던 톰 데이비스. 자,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핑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라이언 프레드릭 핑크 나왔습니다. 자, 카드 한 번만 딱 정리하고 이쁘게 쌓일 수 있게끔 정리하고 바로 다음 가겠습니다. 네.
아, 제발 카붐 나와. 제발 카붐 나와. 아유, 자, 데니스 오도이, 오도이 나왔고요. 자, 가브리엘. 수비수죠, 가브리엘. 네, 수비수로 알고 있습니다. 파비오 실바 나왔고요. 후벤 네베스, 후벤 네베스, 그 다음에 라힘 스털링 실버 나왔는데, 네, 실버 나왔네요. 카드가 되게 특이하네. 자, 네, 다음 카드 갑니다. 네. 아, 켈빈 필립스 있나요? 요게 켈빈 필립스 루키가 나오나요? 어, 켈빈 필립스는 노릴만 하죠. 켈빈 필립스인데, 맨시 갔는데, 네. 어, 맨시티도 리즈도 둘 다 제 거라는 거. 네. 자, 지루, 레노, 그 다음에 램티, 케일럼 윌슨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은돔벨레, 은돔벨레의 은 버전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은돔벨레 은 버전. 네. 자, 은돔벨레 실버 나왔습니다. 자, 네. 은돔벨레도 아마 다음 시즌에 못 보겠죠? 자, 자, 갑니다. 자, 더글라스 루이스 나왔고요. 또 이제 이 옛날 카드들 뽑는 거는 네, 떠난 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데니 잉스, 은디디, 잭 스티븐스, 잭 스티븐스, 그 다음에 레이, 라이, 레이스 넬슨인가요? 레이스 넬슨 아스날이네요. 까지. 잭 스티븐스는 수비수네요. 에이. 그래도 이런 카드들이 좀 이피엘 단기 알바 뛰었던 이런 선수들이 나오기도 하니까요. 네. 다들 축구 많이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자, 션 롱스태프 나왔고요. 자, 닉 포프. 그 다음에 토마스 수, 수색, 수색인가요? 그 다음에 파비오 실바. 그 다음에 로빈 퀘흐, 퀘흐 맞죠? 퀘흐로 알고 있는데, 자, 로빈 퀘흐까지. 네, 나왔습니다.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나네. 아니면 에이에스엠알 느낌식으로 한번 진행해볼까요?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러면 다들 너무 싫어하실 것 같아서 네, 안 할게요. <laughs> 자, 파블로 에르난데스입니다. 그 다음에 조지 발독, 무사 시소코, 타이릭 미첼, 크펠이고요. 그 다음에 올리버 노우드 나왔습니다. 자, 이름이, 이름표가 막 날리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름표가 막 날립니다. 어차피 나중에 정리할 거니까요. 네. 또 모릅니다. 핑크 또, 네, 안 나오고 막 그럴 때. 핑크가 아니고 카붐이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카붐. 핑크 의미 없습니다. 카붐이 나오면 됩니다. 자, 카붐 가자! 자, 커티스 존스. 그 다음에, 어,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뭔가요, 이거? 잉크가 아직 덜 떼졌는데요. 흰 종이, 흰 종이가 붙어서 나왔습니다. 네. 흰 종이가 붙어서 나왔는데, 카드가 그만큼 세핑이 난 거겠죠. 자, 애슐리 반스 나왔고요. 로빈코 하나 더 나왔고요. 그 다음에 태미 아브라함. 네, 그 다음에 마벨러스 나캄바가, 이름이 마벨러스네요. 이름이 되게 특이하네. 라붐이요? 라붐은 상상가옥이죠. 죄송합니다. 자, 다음 카드. 자, 두 번째, 이거, 이거 하면 두 번째 박스 끝납니다. 자, 네코 윌리엄스 나왔고요. 완비사카. 그 다음에 로만 사이스. 그 다음에 이반 카르발류고요. 얘는 좀 색깔이 연하네요. 그 다음에 사디오 마네까지. 자, 지금 이제 리버풀을 떠나서 뮌헨으로 간 사디오 마네까지 해서 나왔습니다. 자, 자, 일단 카드들. 이거는, 네. 요거는 좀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리즈 카붐이 별로 대단한 선수가 안 나올 건데, 로메로였나? 아, 로드리고, 로드리고. 로드리고가 나오죠. 자, 베이스도, 와, 베이스 많다. 여러분, 프리즘은 불에 던지면 안 돼요. 프리즘 불에 안 탑니다. 네, 카드들, 네. 연기만 많이 나고 잘 안 타더라고요. 네. 사실, 또 리버풀도 보면은 여기에서는 그게 나와요. 카붐이 막 살라 이런 애들 나오면 좋겠지만은 현실은 저기 민호 나옵니다. 민호. 네, 피르민호 나옵니다. 자, 다음 카드 갈게요. 자, 방송 아직도 많이 보고 계시죠? 네. 댓글이 안 달려서 그냥 다들 안 보시는가 했는데, 네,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옹치킨이 너무, 네, 끝났어요. 네. 지금 벌써 절반 이상을 뜯었습니다. 카드도. 네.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는 그 아프리카로 와주셔서 빨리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앤디 로버트슨, 자, 필포든, 필포든 나왔고요. 자, 안토니오 아까 전에 나왔었죠. 안토니오 나왔고, 오리에, 오리에와 하메스 나왔습니다. 오리에와 하메스 나왔네요. 네. 하메스 로드리게스, 하메스 한때 참 좋아했는데. 근데, 레알에서 자리를 잃고, 네. 자, 키난 데이비스 나왔습니다. 어, 마우스가 떨어졌네. 키난 데이비스 나왔고요. 그 다음에 부페. 아, 계속 붙이네, 부페. 자, 솔리 마르치. 처음 들어봐요. 자, 램스데일 골키퍼 나왔고, 그 다음에 브랜든 피에릭 나왔습니다. 자, 네. 음. 여러분, 제가 여담을 하자면은, 진스카에, 진스카에 내일 제 경매가 마감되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킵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레이크랑 합배송도 가능하니까요. 네. 많이 봐주세요. 네. 입찰도 많이 하시고 가격도 저렴하게 올라놨고 별로 대단한 카드들은 아닌데, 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스카도 수요일날, 네, 박브린이 경매 올려놨습니다. 네. 별로 대단하진 않아요. 근데 카드들 기대하고 가시지 마시고 그냥 싼 가격에 주워갈 거 있으시면은, 네. 자, 쿠야테. 그 다음에 루크 토마스. 아, 모라타. 네. 아담 웹스터, 아담 웹스터, 브라이튼 나왔고요. 란, 란지니, 란지니, 오, 웨스트햄. 죄송합니다. 네, 란지니 나왔습니다. 웨스트햄 누구셨죠? 웨스트햄이, 네, 아스날이네요. 네, 죄송해요. 웨스트햄 갖다 주셔서. 아, 모라타 노리시고 계시네요. 모라타 패치 오토 있습니다. 네, 모라타 패치 오토 구한정이기 때문에 제가 경매에서 낙찰받았는데 낙찰될지도 모르고 낙찰받았다가 낙찰돼서 굉장히 당황해서 빨리 올렸습니다. 네, 매튜 로튼, 네, 포덴세 나왔고요. 빌리 샤프, 그 다음에 무사 제네포. 네, 처음 들어본 선수네. 처음 모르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카본만 나오면은 되는데 지금 좀, 지금 좀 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본 안 나올까봐. 카본 안 나오면, 네. 자, 자말 모르겠고, 존 플렉, 그 다음에 슈마이켈, 라카제트, 라카제트 나왔고요. 그 다음에 브랜든 윌리엄스 나왔습니다. 브랜든 윌리엄스 얘 잘하나요? 맨유인데? 뿜뿜? 브랜든 윌리엄스 뿜뿜인가요?
아니, 얼룩말 유니폼. 네. 브랜든 윌리엄스. 네. 붐. 아, 붐붐. 알겠습니다. 아, 카붐 나오라고. 네. 아, 노리치 같군요. 위고 노리치. 네. 자, 이름 뭐 긴 선수 카일 워커. 자, 벤 존슨. 바이날둠이네요. 네. 주사위형 미드필더 바이날둠. 그 다음에 이안 포데바인가요? 네, 이안 포데바까지. 네, 리즈네요. <laughs> 위고 노리치. 네. 위고 노리치 유명하죠. 제 친구가 찐 리버풀 팬인데요. 네. 제 친구 찐 리버풀 팬인데 그 맨날 놀리는 재미에 살다가 이번에 요즘엔 좀 잘하니까 네, 놀리는 재미가 없어요. 포베다 잘하나요? 포베다 그냥 오렌지님만 좋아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콥이시군요. <laughs> 콥 좋아합니다. 저. 저 근데 리버풀 경기 다 챙겨봐요. 리버풀 경기를 재밌게 하잖아요. 네. 자, 로스 바클리 나왔습니다. 한때 좋아했던 로스 바클리. 에버튼에서 참 좋아했는데. 얀 베데르나, 어, 떨어졌어요. 죄송해요. 얀 베데르나까지. 그 다음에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매튜 라이언과 소윤주입니다. 소윤주 나왔네요. 소윤주 누나. 네, 소윤주 누나. 네. 리버풀에서 저는 딱히 좋아했던 선수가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자, 로비 브레이디 나왔고요. 파비앙 델프, 해리슨 리즈, 해리슨 리드와 제임스 저스틴, 제임스 저스틴 레스터. 네, 루키 실버 나왔습니다. 실버 말고 카붐 좀 주다. 네, 농구요. 농구 없습니다. 농구 그, 그 뭐냐, 포카드에서 세일해가지고 파니니 certified, 아니요, 케이스도 아니에요. 그냥 에스에스피입니다. 엄청 레어한 카드네. 농구 그 certified 피몰 박스 네 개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산 원가랑 그냥 한 명당 한 주고비 이천 원 해서 같이 뜯으려고 하는데 그건 일정 정해지면 알려드릴게요. 자, 리디거, 댄, 데니얼 제임스, 가브리엘 제수스, 자, 페드로 네투 나왔고요. 그 다음에 루카 디뉴입니다. 디뉴까지 나왔습니다. 아, 카붐 나와라, 제발 카붐 나와라. 네. 자, 가시죠. 자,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그 다음에 제프리 슐럽인가요? 슐럽, 베르바인, 베르바인 나왔고요. 마티우스 페레이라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실버 살라입니다. 모살라. 네. 자, 실버 살라 나왔습니다. 이게 그나마 지금 현재까지는 제일 히트인 것 같은데요. 살라. 네. 네, 어, 오붐, 아, 카붐 아니고. 네. 자, 자, 여러분 살라 실버 가격 한번 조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로 안 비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실버면 좀 그래도 조금 가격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한, 한, 한 오 불 할라나? 네. 자, 그 다음에, 자, 리즈입니다. 자, 자, 리즈 나왔고요. 자, 토미 도일, 네, 토미 도일 나왔습니다. 토미 도일 나왔고, 당기온 돔벨레, 네. 그 다음에, 이 한 몸 불살라요. 네. 오늘 완전 개드립의 향연이 계속 펼쳐지는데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카드는 가이타 골키퍼와 에드나 스티븐슨이네요. 하, 가붐이 없네. 자, 일 달러요? 실버인데도? 실버도 일 달러밖에 안 해요? 심각하네. 자, 반다이크. 그 다음에 그라닛 사카, 자카 나왔고요. 자, 이에나초. 자, 퓰리시치. 퓰리시치와 아나르 엘가지. 네, 나왔습니다. 일 달러라니. 끔찍하네요. 네. 이렇게, 아, 이거, 이것도 민망하다. 눕혀놓지. 네, 라티아스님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 가스입니다. 네. 자, 여기에선 카붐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자, 마지막 가스입니다. 네. 자, 여기에선 카붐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카붐, 자, 카붐 적혀있어요, 카붐. 네, 카붐 나올 수 있습니다, 카붐. 시그니처도 나올 수 있어요, 시그니처. 아, 뱀포드 핑크를 세우자고. 뱀포드 실버를 세워야죠. 네. 자, 뱀포드 핑크나 실버는 가격 얼마예요? 혹시? 오렌지님이 가격 잘 아실 것 같은데, 뱀포드 핑크나 실버 한번 가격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박스는, 네, 브레이크는 목요일 아니면 금요일 일괄적으로, 네, 배송할 예정입니다. 팀 로고요. 팀 로고 안 나올걸요, 여기서? 팀 로고는, 네. 팀 로고 잘 안 나올 거예요. 실버, 일, 아, 핑크가 더 비싸요? 어, 핑크가 더 비싸구나. 자, 존 맥긴. 그 다음에, 오베파미. 비수마 나왔고요. 벤 화이트. 브라이튼 호브 알비온의 벤 화이트 루키랑 메디슨. 네, 제임스 메디슨 루키 나왔습니다. 아, 루키 아니네요. 제임스 메디슨은. 처참하다. 네. 어떻게 랏으로 팔아야겠네요. 오, 벤 화이트? 벤 화이트 잘하나요? 요즘 선수들 제가 몰라요. 네. 저 다 이천십, 손흥민 한참, 손, 토트넘은 좀, 네, 꿰뚫고 있는데, 풀럼 나오지 않았나요, 몇 장? 네. 자, 웨스트 브로미치 알비온 나왔고요. 자, 잭 스티븐슨, 소트, 헉, 카붐! 카붐 나왔습니다. 여러분, 카붐 나왔죠? 자, 엘가지. 에스톤 빌라. 엘가지. 에이브이 누굽니까? 아스날님. 아스날님 카붐 나왔습니다. 카붐 나오네요. 크, 추, 크, 한 건 했다. 카붐 나왔습니다.
들으셨나요, 여러분? 네, 카붐, 네, 카붐 나왔습니다. 네, 카붐 나온다니까요. 굉장히 낮은 확률이지만 카붐이네. 아, 삼십 불이면 어떠? 그러니까 진짜 나올 줄이야. 예상 가능하거든요. 네. 네. 자, 맷 필립스 나왔습니다. 좀 마음이 한결 가볍게. 네. 카붐 한 장 더 안 나오겠죠? 자, 델리알리 나왔고요. 자, 존 맥긴. 그 다음에 생막시맹 나왔습니다. 네. 아, 카붐 나오네. 신기하다. 투애니원이요. 저희 시대의 아이콘이죠. 투애니원. 투애니원과 빅뱅. 네. 자, 생막시맹 또 나왔습니다. 생막시맹. 계속 나와. 자, 딘 핸더슨, 마크 노블. 그 다음에 에제, 에제, 크펠. 네, 루키 나왔고요. 조니간 나왔습니다. 얘는 미드필더네요. 에제는. 자, 그래도 아스날님 제일 픽 많이 들어가셨는데 카붐 한 장 나와서 다행입니다. 네. 그래도 약간 심심한 위로라도 네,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엘가지 얘 잘하나요? 수비수인가요? 제 맞춘 거요? 뭐 맞추셨나요? 자, 한번 볼게요. 네. 아, 팀 로고 나온다. 일 불, 열 불, 벤 화이트, 리즈, 거리제 사진, 헐, 이렇게 나온다. 아, 뱀포드 가격. 아, 뱀포드 가격 일 불 구십구였나요? 참, 축구는, 네, 박스 다 없습니다. 네, 죄송해요. 어, 히샬, 히샤를리송. 네. 베드노 나왔고요. 자, 히샤를리송은 토트넘 같죠? 필 바슬리입니다. 필 바슬리. 처음 들어본 선수. 수비수죠. 네. 이름 모르면은 대부분 수비수더라고요. 네. 네, 아, 박스 저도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카붐 뽑으니까 이게 약간 카붐 뽕이 차가지고 한 장 더 뽑고 싶네요. 네. 뱀포드는, 네, 오렌지님께 저렴하게 넘기는 걸로, 네, 구매를 물론 원하신다면은, 네, 자, 갑니다. 자, 나머지 그냥, 그냥 팔라고요? 아, 아니죠. 약속이 있는데. 자, 타쿠미 미나미노. 자, 미나미노 나왔고요. 라포르테. 그 다음에 스티븐 알자테 나왔습니다. 자, 다비드 루이즈, 아스날 다비드 루이즈 나왔고요. 체아담스까지 이렇게 두 장 나왔습니다. 자, 슬슬 끝물이네요. 네. 네. 카붐 나오니까. 아, 카붐 또 들어있을 수도 있죠. 아니면 갑자기 뭐 뜬금없이 오토가 나온다든가. 아, 그래도 카붐이 나오니까 기분 세지만은 그래도 본전은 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자, 타일러 로버츠 나왔고요. 애슐리 웨스트우드. 그 다음에 스튜어트 델러스 리즈고요. 자, 귄도안. 귄도안. 그 다음에 두쿠레 나왔습니다. 두쿠레까지. 네, 핑크 나왔습니다. 핑크가 엄청 많네요. 네. 아, 긍정하고 가야죠. 얼마나 힛이 안 나온지가 뭔데요. 네.
근데 이거, 이거, 아, 아니네요. 네. 그냥 카붐에서 약간, 약간 선 같은 게 여기 있네요. 자, 피르미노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바추아이, 무티뉴, 주앙 무티뉴 나왔습니다. 자, 이사 디우프랑 비티냐 나왔네. 비팅하, 비티냐 맞죠? 비티냐 선수. 네. 미드필더, 포르투갈 출신이네요. 자, 카붐 나오고 난 이후로 약간 다들 급 조용해지신 것 같네요. 지금, 네. 슬슬 끝물이 나서 다들 나가시는 건가? 네. 방송이 확실히, 네. 제가 재, 제가 약간 노잼인가요? 아니면은, 다른 방송들은 막 약간, 네. 아, 떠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 그러면 너무 외롭단 말이에요. 네. 다들 카드밖에 관심이 없어. 뭐, 제가 멘트 치든 뭐든 이런 게 크게 뭐, 네. 아, 저만 있다고? 아니요, 생각보다 꽤 있어요. 네. 자, 갑니다. 자, 케일럽 로빈슨 나왔고요. 카일 워커 피터스, 로셀소 나왔습니다. 자, 로셀소 나왔고요. 자, 라이언 베르트랑, 그 다음에 가브리엘까지. 네, 가브리엘. 네. 이 가브리엘이 가브리엘 파울리스타 맞나요? 네. 맞죠? 아닌가? 제가 아는 가브리엘은 가브리엘 파울리스타밖에 없는데. 자, 임창점님. 네. 자, 앤토니 로버슨. 자, 벤미. 이름 특이하네요. 벤미. 하비반스. 하비반스 레스터고요. 자, 앤토니 로빈슨. 자, 풀햄. 풀햄 드디어 나왔네요. 네. 풀햄. 앤토니 로빈슨 나왔고요. 스튜어트 델러스. 리즈 유나이티드의 루키. 네, 나왔습니다. 스튜어트 델러스. 지금 아마 리즈에서 안 뛰고 있지 않나요? 스튜어트 델러스. 네. 수비수. 스튜어트 델러스. 그 다음에 앤토니 로빈슨. 풀햄 드디어 한 장 나왔습니다. 네. 이게 다들, 네. 본인이 좋아하는 팀밖에 몰라서, 네. 자, 다음 카드 갑니다. 아, 부상이군요. 괜찮으시겠죠? 네. 축구 선수들은 부상 다 달고 살지 않습니까? 자, 티모 베르너 나왔고요. 자, 베에린입니다. 베에린. 간지납니다. 네, 옷을 잘 입기로 유명한 베에린. 알렉스 이워비. 그 다음에 타카우스키 나왔고, 룩쇼. 루크쇼 나왔습니다. 아, 잔류 일 등 공신이에요? 네. 자, 마지막 카드. 네. 혹시나, 네. 혹시나 막 오토 같은 거 갑자기 나오지 않을까요? 네. 오토 같은 게 또 갑자기 툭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긴장해보시죠. 자, 아스플, 아스필리쿠에타 첼시 나왔고요. 자, 존 런드스트램 나왔습니다. 자, 페르난지뉴. 그 다음에 피르미노, 미노 나왔고요. 마지막은 아스필리쿠에타 핑크까지 해서, 자, 오늘의 브레이크는 끝이 났습니다.